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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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왔습니다.
왔다 왔다 왔다. <laughs> 앞에 타세요.
아, 뭐야, 앞자리입니다.
앞에 타세요.
안녕.
자, 오늘부터는요, 본인 이름은 임괄루입니다. 알겠죠?
아, 제 이름.
오늘은요, 가서 진짜 게임이 뭔지 한번 즐겨봅시다.
아, 아빠 그거 삭제 어쩌고.
자, 출발. 자, 출발.
어쩌고 저쩌고.
아니야, 이모 초보셔.
아.
이모가
빠다비.
트랄라레로 트랄라라.
발레리나 카푸치노.
카푸치노 아사시노.
리리리 랄릴라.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타타타타타타타타. 어? 뭐야, 많이 생겼네. 뭐가요?
아닌데? 뭐 안 생겼네.
아, 여기 원래 있고. 조심하게 다녀오겠습니다.
자, 내려옵시다. 빡 해줄게. 오케이.
나이스.
갑시다. 아, 괜찮아. 아빠가 또 와야 돼, 어차피. 갑시다. 진짜 신나게 놀아봅시다, 아지트에서.
따라다라따.
네. <laughs> 이모부가 이거 세팅해놨지.
따라다라.
이거 근데 뭐야?
에어컨 틀어놔서 이거 물 샜다. 이거 물 좀 닦아놔야겠다.
위에 벌 있어.
어디? 어디?
저기.
저거? 아, 그러네.
벌이야.
어디?
내가 건들지 마. 얘기지?
알아요.
아, 얘부터 잡을게.
제일 큰 거부터. 잡았어요?
<laughs> 아, 있어, 가만히 있어. 맞다, 나왔지?
아니, 아직 아니.
잡았어, 잡았어.
우리 나가 있을 거야.
아, 벌은 어디 있어? 벌 여기 있다.
뭐야? 아,
짜파게티 내 겁니다. 초코하임 제가 산 거고요.
좋아요.
똑같이 뭐 아빠 하는 거예요.
오빠.
자, 아니.
고구마 두 개는 김괄루와 임괄루시고요.
아니, 자, 슈레드 치즈 두 개 다 임괄루 씨랑 김괄루 씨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장바구니
일단 키고 연결해놓고.
되나?
불월부터? 콜.
와!
<laughs>
와!
자, 레디
자, 네. 김과로
Are you ready?
Go!
자, 시작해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어?
아, 치킨모다, 치킨모.
애들과
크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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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스.
하나, 둘, 셋, 크로스!
와, 아까 진짜 멋있었어. 와.
아, 3대1. 아, 솔직히 에드고만 가능한 거예요. 팽이랑 에드고만 가능한 거예요. <laughs> 일주 실패.
네, 네, 네. 열 번 했어.
야.
초코초코랄라. 쎄쎄쎄. 초코초코랄라. 초코초코 초코라 초코대 초코라테.
초코 계속 계속.
아니.
푸른 푸른 하늘에.
아니야? 쎄쎄쎄. 아니야. 초코초코 쎄쎄쎄. 초코초코랄라. 초코초코 쎄쎄. 초코라 초코대 초코라테. 뭐야, 다시야, 다시.
자, 이제 먹어.
네.
이모 젓가락 어딨어요?
나 안 가져왔는데?
어? 편의점에 안 챙겼나?
어.
이모.
아니 이거 에피소드
아니 이거 에피소드야.
아니 이거 어떻게 먹냐고.
아, 종이컵.
야, 종이컵으로.
어.
아니, 방법 없어. 종이컵으로 그냥 먹어.
잠깐만, 이거 들러붙었는데?
아, 이게 좀 쫄았으니까 쫀 대로 먹어.
저기요.
야, 이게 재밌는 거야. 아니, 하나는 이렇게 먹고.
오케이.
아, 오, 된다, 된다. 오, 야, 이렇게 해서 먹어.
여러분, 누구 유튜버가 이렇게 힘듭니다.
야, 미설아. 아니, 그걸로 너 먹어. 아, 이렇게 해서 먹으라고. 이거 방법이 없다고, 이렇게.
아니 씨.
봐봐, 아니야, 봐봐. 어떻게 먹냐면, 봐봐. 어떻게 먹냐면, 이렇게 퍼서, 어? 아, 어떻게 먹냐면, 이렇게 퍼서, 이렇게 먹으라고. 알았지? 할 수 있겠지? 오, 잘하네. 미술이 잘하네. 그래, 그렇게.
아, 잠깐만.
아니야, 이걸로 먹어. 이거 제일
아니야, 하지 마봐요.
자, 라이어 게임 합니다. 라이어 게임. 자.
아, 지금 처음 시작이야.
보여줘, 보여줘.
됐어요?
다 됐으면 얘기해주세요.
그 다음 저예요.
오케이.
눈 감으세요. 합니다.
아, 뭔가 이상한 냄새 나요.
됐죠? 아니 왜 그래? 됐어요?
나왔어요.
됐습니다. 라이어 찾기 시작.
제가 뭔가 여행 갔을 때 그 다음날 자주 먹어요.
오? 오? 햄이 들어가요. 햄이 주재료예요.
자, 이거는 미술이만 알 거야. 같이 많이 먹었어요.
어? 아니 근데 이건 뭔가 돌려 말하는.
맞아. 자, 다음.
아, 근데 내가 야, 이거 두 바퀴 하는 거죠?
두 바퀴요.
이것은 종류가 되게 많지 않아요.
저 할게요. 이것은 찌개고 라면사리도 들어가고 햄도 들어가요.
자, 갑니다.
너무 많은데?
아, 너무 많이 넣었잖아.
자, 이거는 마라탕과 참 흡사한 음식입니다.
오?
뭐라고?
마라탕과 참 흡사한 음식이에요.
흡사가 뭐야?
아, 비슷하다.
거의 비슷한.
마라탕과 참 비슷한 음식이에요.
예? 어? 하나, 둘, 셋.
셋! 아, 확실한데? 빨리 고르세요.
진짜.
아, 그거 명란이 아니에요. <laughs> 이건 라이어가 이긴 게임이야. 안타깝네. 우리가 졌어, 미술아.
나는 사촌을 믿겠어!
와, 아빠 찍은 거야? 라이어가 맞습니다.
아니, 어제
아니, 어차피 너네 졌어. 부대찌개.
왜 했어?
아, 이건 근데 확률 없어.
Yes!
할게요.
아, 좀 이따가 순서 바꿔요.
아, 빨리 할게.
어? 약하지 않아요?
할게요.
순서 바꿔, 순서 바꿔.
승리가! 아, 진짜.
Yes!
야.
오케이.
오케이.
Yes! 아, 돼. 흰깔, 흰깔. 흰깔 둘!
긴깔, 긴깔. 임깔 하나.
오케이.
아니, 아, 맞는데, 아니, 저만 공격하기 있냐고.
아니야, 이렇게 계속 이렇게 했어.
아니, 김미설이 저만 그다음 이모가 저한테 공격하자.
아니야, 오해야.
아니에요.
인디안 밥.
아이엔 그럼 인걸부터 시작.
아이엔 그라운드 긴깔부터 시작.
아, 긴깔 우선 이럴까?
아니,
긴깔, 인깔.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이엔 그라운드
긴깔, 긴깔부터 시작. 민깔 8.
긴깔, 긴깔, 긴깔.